오늘날 한국의 곤충학은 세계적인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어디였을까요? 십구 세기 후반, 아직 학문이라는 말조차 생소하던 조선 땅에 발을 디딘 서양의 곤충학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낯선 땅에서 곤충을 채집하고 분류하고 기록하여 한국 곤충학의 기틀을 다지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조선을 관찰한 곤충학자 칠 인을 따라가 봅니다. 일. 페리 제독 인시류 채집의 시작. 천팔백팔십일 년. 천팔백팔십일 년 영국 해군 소속 아이언 두크호가 조선의 항구에 입항합니다. 이 배에 탑승한 페리 제독은 단순한 군인이 아닌 자연사에 깊은 관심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조선 땅에서 인시류, 즉 나비목 곤충을 채집해 본국으로 보냈습니다. 비록 학문적으로 직접 논문을 쓰진 않았지만 그의 표본은 후속 연구자들에게 귀중한 자료가 되었고 그의 이름은 한국 곤충학의 시작점에 기록됩니다. 이. 헤르츠, 조선 곤충을 처음으로 채집한 독일인. 천팔백팔십사 년. 천팔백팔십사 년 헤르츠라는 독일 곤충학자가 조선을 방문합니다. 그는 당시로선 드물게 인시류, 딱정벌레목, 반시류를 포함한 다양한 곤충을 체계적으로 채집하였습니다. 그의 표본은 이후 독일과 유럽으로 보내졌고 많은 학자들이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종을 발견하거나 조선 곤충을 분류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헤르츠는 직접 연구보다도 자료 수집자로서 결정적 역할을 수행한 인물입니다. 삼. 아서 지 버틀러, 조선 나방을 처음으로 논문에 기록한 학자. 천팔백팔십이 년에서 천팔백팔십삼 년까지. 아서 가드너 버틀러, 영국 자연사 박물관의 곤충학자. 그는 헤르츠가 수집한 표본을 연구하여 천팔백팔십이 년과 천팔백팔십삼 년 조선산 나방 십육 종을 세계 학계에 처음으로 발표했습니다. 그의 논문은 한국 곤충 이름에 처음으로 코레아라는 지역명을 공식 기록한 사례 중 하나이며 국제 곤충 분류 체계 속에 한국 곤충이 포함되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의 연구는 이후 수많은 분류학적 논의의 토대가 됩니다. 사. H. J. 콜브 딱정벌레 백사십이 종을 정리한 독일 학자. 천팔백팔십육 년. 천팔백팔십육 년 독일 베를린 자연사박물관의 학자 콜브는 식물학자 칼 괴테스가 조선에서 채집한 딱정벌레 표본을 받게 됩니다. 콜브는 이 표본들을 정밀 분석하여 이십이과 백사십이 종의 딱정벌레 목록을 작성했고 이는 한국산 딱정벌레에 대한 최초의 대규모 분류 연구로 평가됩니다. 그의 논문은 곤충 분류 체계에 있어 중요한 기초자료가 되었으며 당시 조선 생물 다양성에 대한 유럽 학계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오. 요한 픽세는 한국 나비나방 백칠십오 종의 정리자. 천팔백팔십칠 년. 요한 픽세는 독일 출신의 인시류 전문 연구자였습니다.
그는 헤르츠가 수집한 방대한 곤충 표본을 바탕으로 천팔백팔십칠 년 조선산 나비와 나방의 목록을 발표합니다. 여기에는 나비 구십삼 종, 나방 팔십이 종, 총 백칠십오 종이 정리되어 있으며 이는 한국 인시류 분류사에서 가장 이른 시기의 대규모 목록화 작업입니다. 그의 연구는 이후 아시아 나비 연구의 기준점이 되었습니다. 육. 존 헨리 리치 도감으로 조선을 기록하다. 영국의 리치는 중국과 일본, 그리고 조선의 나비를 기록한 대형 도감 한국, 중국과 일본의 나비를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출간했습니다. 이 도감에는 조선산 나비 백십사 종이 포함되어 있으며 고화질 도판과 함께 당시 유럽에서 가장 신뢰받는 아시아 나비 문헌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코레아라는 이름을 표지에 명시하며 그는 조선 곤충을 세계적으로 소개한 대표적인 저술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칠. 에프 더블유 알 코에벨레 채집가에서 생물방제 개척자로. 프리드릭 더블유 알 코에벨레는 독일계 미국인으로 천팔백팔십 년대 초 일본과 조선을 돌며 곤충을 채집한 인물입니다. 그는 콜베에게 딱정벌레 표본을 제공하였고 자신은 이후 하와이와 미국 본토에서 생물적 해충 방제의 선구자로 활동했습니다. 코에벨레는 단순한 수집가를 넘어 수집 자료를 학계에 환원하고 이를 바탕으로 응용 생태학에 기여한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름조차 낯선 이 서양 학자들은 당시 조선의 자연을 주의 깊게 바라보고 소중히 기록했습니다. 그들이 남긴 표본과 기록은 오늘날에도 전 세계 자연사 박물관에서 보관되고 있으며 한국 곤충학의 역사 속에서 귀중한 출발점으로 기억됩니다. 곤충을 통해 조선을 바라봤던 이 이방인들, 그들의 호기심과 집요함이 없었다면 우리는 오늘의 과학을 조금 더 늦게 만났을지도 모릅니다. 더 많은 곤충학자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